했던 것보다 소리가 작은데요? 다시 한번 보고 싶었어요? 좀 더 좀 더 보고 싶었어요? 좋아요. 나도 아주 많이 보고 싶었어요. 캐럿들 좋아해! 안녕하세요, 도도입니다. 또 오늘 재밌게 행복하게 잘 놀아요, 같이. 예, 파이팅!
네. 아, 너무 보고 싶었습니다. 네, 세븐틴과 캐럿들의 총괄 리더 에스쿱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잘 부탁드립니다. 네, 또
안녕하세요, 우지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도 여러분 여기까지 너무 오느라 고생하셨고 정말 저희 많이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세븐틴 조용한 미남 준입니다. 네, 콘서트 때 항상 제가 쇼 했잖아요. 캐럿랜드 때 반대로 하겠습니다. 제가 삼, 이, 일 하면 여러분 저한테 해주세요. 네, 삼, 이, 일. 안녕. 안녕하세요, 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캐럿랜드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하고요. 오늘도 여러분의 하루가 아주 뿌듯하고 아주 행복한 하루로 기억에 남도록 즐겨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오늘 복슬복슬 복슬 강아지네요. 아주 복슬 댕댕이에요.
안녕하세요. 세븐틴 멋진 귀요미 디에씨입니다.
원래, 원래 멋지는 귀요미였잖아.
아, 원래 멋있는 귀요미 계속 이렇게 발음했는데 네, 이렇게 했어요 오늘. 네, 어, 오늘 정말 캐럿들랑 즐거운 시간 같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세븐틴 열 시 십 분 호시입니다. 지금 몇 시? 지금 몇 시? 아, 여러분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많이 더웠죠? 아, 여름이니까 진짜 더운 것 같아요.
당연한 얘기죠. 당연한 얘기죠.
추울 수는 없으니까요. 삼 층, 사 층 잘 보여요? 일 층, 이 층 잘 보여요?
플로어 잘 보여요?
음. 솔직히 안 보일 수 있는데 정말 착한 캐럿들입니다.
그렇죠, 착하죠.
네, 너무 정성이 너무 감사하고
예. 오늘 아주 즐거운 시간 보내요.
막내.
아, 캐럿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저는 캐럿들의 멤버들 플레디스의 영원한 뿌타미 승관입니다.
아, 부승팀 누구나요?
아, 네, 지금 세븐관에서 부승진으로 십 년차 활동하고 있고요.
부승팀. 아, 무슨 팀? 아, 예.
어, 우리 캐럿들 오늘 구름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오면서 기분이 너무 좋았는데 또 캐럿들은 밖에서 뭐 교환하고 뭐 막 막 서로 막 나눠주고 막 이랬을 것도 생각하니까 또 마음이 아프긴 했지만 그래도 저희 보니까 또 힘이 나시죠?
어.
아, 제가 힘을 더 드려야겠네요. 이거 플로어 일 층, 이 층, 삼 층, 사 층 제가 비타민 뿌 드릴 테니까 같이 파워 뿌 만들어주세요. Are you ready to love?
Are you ready to
Are you ready to 비타민? 비타민 뿌!
아,
아따, 좋다.
캐럿들이 확실히 착해. 힘 받으셨어.
안녕하세요. 작은 거인 막내 디노입니다. 여러분 그거 아세요? 모르시겠죠?
그럼요.
지금 기분이 굉장히 좋아요, 저 지금. 여러분, 왠 줄 아세요? 모르시겠죠? 오늘 잠도 너무 잘 잤고요. 그리고 운동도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건강한 음식도 먹었고요. 몸이랑 목도 너무 잘 풀렸어요.
오, 오, 컨디션 최상이네. 부럽다.
이때 이카루스 한 소절.
이카루스.
아, 거기 마시고. 너를 봐. 너를 봐.
너를 바라보다 눈 멀어도 너를 사랑하다 다 버려도
잘하는데? 좋은데?
아,
더 높이 더 높이 날아올라 조금 더 조금 더 다가갈게. 내 모든 걸 잃는다 해도 널 향해.
아, 컨디션 최상인데요?
어, 목 잘 풀렸네요.
네.
그렇기에 오늘 하루가 굉장히 기대가 되는데요. 여러분 오늘 고민과 스트레스 걱정하지 마시고 즐겁게 저희와 함께 놀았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놉시다. 네?
안녕하세요, 캐럿들 세븐틴 조슈아입니다.
아, 진짜 오프닝부터 저희가 이동차 타면서 캐럿들을 이렇게 가까이 볼 수 있어서 너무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오프닝부터 여러분의 에너지를 받으면서 오늘 최선을 다해서 여러분들께 행복한 시간을 만들어드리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안녕하세요, 동현입니다. 오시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을 텐데 네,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함께 오늘 좋은 시간 보내요. 재밌게 놀아요 오늘.
안녕하세요, 정한입니다. 네, 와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조금 창피하지만, 어, 창피해서 이거 좀 안 했지만, 어, 또 언제 할지 모르니까 한번 충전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충전기!
오케이, 그러면 찌 충전 완료까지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뿅! 약간, 약간 근데 약간 조금 잘 모르시나?
어,
아, 한번 가르쳐도
아, 아니 아니. 그
아, 제가 이렇게 뿅 하시면은 찡 충전 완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알려드리는 게 낫지 않나요?
이렇게 다시 하나, 둘, 셋, 뿅!
아, 잘하네요.
오케이, 오케이. 네, 오늘도 뭐 또 재밌게 놀아보자고요. 네, 감사합니다.
야, 오랜만이다. 무슨 무슨
행복하세요.
아, 제가 정한이랑 그 인사 들어가기 전에 가위바위보를 해서 진 사람이 약간 컨셉을 가지고 하자고 했는데 제가 졌어요.
아,
그럼 데뷔 초에 했던 개인기 치즈버거 한번.
네.
네.
이런 날이 오네요.
치즈버거를 또 보네요. 자, 그리고 또 위버스로도 시청해주시는 캐럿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아, 그렇죠.
여러분 잘 보이시나요? 정말 어느 지역에 있던 목소리가 여기까지 들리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열기가 대단합니다.
이게 캐럿 아닙니까?
아니 또 위버스로 보고 계시면 음식도 같이 드실 수 있잖아요.
예, 맞습니다.
네.
음료는 제로 아시죠?
제로요? 아니 뭐야?
네, 보시죠.
뭐 제로 공식 후원 뭐 제로?
건강을 챙겨주겠다.
제로 아시죠? 이거 뭐예요?
음료는 제로로 가자고요.
아, 난 또 뭐 모구모구 얘기하나 했네.
이왕 뭐 음료 얘기하니까 모구모구가.
아, 모구모구 좋죠.
네.
자, 그래서 원우 씨.
예.
왜? 이 웃음 뭐예요?
아, 저는 인사 끝났어요.
맞아요, 맞아요.
네. 어찌됐든 어찌됐든 오늘이 수요일 아닙니까?
네.
그 이제 그 일주일 시작하는 월요일과 일주일 끝나는 일요일이 아닌 그 중간 날.
그렇죠. 화수.
네, 그 화수. 애매하지만 그 애매함을 캐럿들과 함께하기에 즐겁게 넘길 수 있지 않나.
아, 오히려 즐겁게.
네, 그 주말의 중간, 일주일의 중간에 힘을 좀 받- 받을 수 있지 않나 라는 긍정적인 생각으로 합리화를 해봅니다.
아.
아, 좋습니다.
좋습니다.
또 평일에도 고척돔을 채우는 이 화력!
야.
뜨겁지 않습니까, 수바 씨?
미쳤다. 이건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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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캐럿들 덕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말이 되, 말이 되나요? 자, 그러면 네, 에너지 체크
에너지 체크 한번 가볼까요? 구호 기억나시나요, 여러분?
연습을 해볼까요? 구호를?
네.
오케이. 쭉. 오케이. 어제도 얘기했지만 캐럿랜드, 캐럿들만 볼 수 있는 캐럿랜드. 그러면 여러분의 에너지도 많이 필요해요.
아. 와.
우리와 함께 연습해볼게요.
어. 어.
자, 세븐틴 자,
자, 자.
아, 좋지만 위도 시청자 보고 계신 캐럿 한 번 더 힘차게
어. 좋아, 좋아.
열심히 안 하고 있는 캐럿도 있어요.
어.
느껴졌구나. 안 돼요. 한 번 다시. 세븐틴 자, 자. 아, 좋아요, 좋아요.
아, 좋습니다.
자.
아, 그래서 이제 다음 코너를 좀 진행해 볼 건데, 아, 뒤에 쇼파가 준비되어 있네요.
네. 네.
어이, 앉아가죠.
앉아볼까요?